안녕하세요, 맥스개미입니다. 오늘도 단타를 한번 신나게 쳐보겠습니다. 펄어비스를 금요일날 종가 베팅으로 가져왔고요. 시간에서 안 좋게 끝나가지고
장 개시했습니다.
삼십구만 천원 정도에서 더 내려가면은 정리하겠습니다. 짜증나네요, 펄어비스. 못해도 삼천 원 정도는 지킬 줄 알았는데, 그래서 지금 거래원 매도가 많아가지고 정리하는 쪽으로 일단 생각하겠습니다. 한국타이어앤 한국타이어라고 하겠습니다. 신라섬유가 지금 매수세 좋고요. 한번 매수, 예, 매수 체결됐습니다.
주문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근데 매수 체결되자마자 지금 흐르죠? 시가 깼고요. 살짝 반등 나왔다가 또 시가 계속 깨고 있네요. 저가, 저점 깨고요. 아, 이거를 지금 한 방에 정리를 해야 되는데, 아, 시장가 매도 나오죠. 희한하게 종가 베팅 징크스인지 종가 베팅 하면은 꼭 처음부터 이렇게 안 좋아요.
주문 접수 완료. 주문 접수 완료.
신라섬유가 지금 너무 안 좋은 모습이라 정리를 하겠습니다. 거의 의미 없는 매수만 들어오고요. 지수도 지금 밑으로 빠지고 있어가지고 시작하자마자 정리하겠습니다. 조금만 반등 주면 좋겠는데 또 매도 나오네요. 완전 꼬여버렸습니다. 신라섬유 때문에. 펄어비스는 어느 정도 각오하고 매수한 거라 상관이 없는데, 아, 반등조차 지금 잘 안 주고 있어요.
매도 주
네, 신라섬유 정리했습니다. 씨에스 베어링이 높아서 일단 패스하고요.
펄어비스가 지금 삼십구만 천 원 깨가지고 그냥 정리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삼십구만 천 원까지 받기 때문에 아쉽지만 정리하겠습니다. 씨에스 베어링은 높다고 생각했는데 한도 끝도 없이 올랐네요. 브이아이죠. 네, 현대바이오가 지금 매수세가 강력하게 들어와가지고 보고 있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현대바이오 체결됐네요. 한번 걸어봤는데 요즘 현대바이오가 개미지옥으로 유명하기 때문에 얘는 뭐 크게 보고 들어온 게 아니라 소수점 보고 들어온 겁니다. 요즘 현대바이오는 눌림 자리에서 사는 게 오히려 낫더라고요. 지금은 근데 상승 구간이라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줄 때 먹고 나가겠습니다. 일단 절반 정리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현대바이오 정리했습니다. 한국타이어앤이 지금 계속 오르고 있어서 거래원 매수 좋죠. 프로그램 좋고 큰 매수세 들어오면은 같이 어느 정도 비중 실어서 진입하겠습니다. 지금 한국타이어가 전고점 뚫고요. 매수세 들어옵니다. 비중을 좀 실긴 실었는데 좀 더 보겠습니다. 지금 한국타이어가 일 점 육 퍼센트 정도 내려가지고 눌림자리라 추가 매수 생각하고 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추가 매수 했고요. 오늘 손실이 있기 때문에 얘는 어쨌든 갈 거라고 생각하고 지금 추가 매수까지 했고요. 오만 원 근처라 오만 원 정도는 갈 거라 생각합니다.
오랜만에 천만 원대 매수죠. 어쨌든 매입가를 낮춰놔가지고 네, 한국타이어가 지금 올라와가지고 일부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아까 추가 매수한 물량 정도 정리했고요. 지금 칠백만 원 정도 남아있는데 지금 힘이 그렇게 좋아 보이질 않아 가지고 정리하고 새로 잡는 쪽으로 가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오십 주 정리했고요. 한국타이어가 지금 계속 못 치고 올라가고 매도 물량이 너무 많아서 일단 정리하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주문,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전량 정리했습니다. 재진입하겠습니다. 좀 이따. 한국타이어 지금 매수세가 들어와가지고 더 강한 매수세 들어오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바로 진입했고요. 크게 들어오죠. 역시 오만 원 근처까지는 일단 오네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결론적으로는 좀 아쉽죠. 네, 일단 절반 정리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절반의 절반 정리했고요. 오늘은 이놈으로 정했습니다. 지금 차트도 괜찮고 지수는 하락 중인데 혼자서 지금 신나게 어쨌든 우상향하고 있거든요. 요놈으로 승부를 네, 한국타이어가 지금 계속 우상향 중이긴 한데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고점 못 깨면은 정리하겠습니다. 네, 정리 다 했습니다. 네, 이번에도 한국타이어를 지금 매수하려고 준비하고 있고요. 눌림자리에
주문 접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오만 원에 지금 진입했습니다. 이 전부 다 비중을, 네, 비중을 좀 줄여서 왔는데 지금 크게 힘이 없어가지고 일단 정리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다시 잡겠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한국타이어엔 기다렸다가 지금 매수세랑 함께 같이 또 매수했고요. 힘은 좋죠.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막히는 구간이라 바로 정리했습니다.
매수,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한국타이어를 또다시 매수해 봤습니다. 살짝 올라오고 지금 브이아이가 풀리고 나서 힘이 없거든요.
주문 접수 완료.
손해 안 보는 선에서 또 정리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한국타이어 정리했습니다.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한국타이어를 또다시 오만 원에 매수해 봤습니다. 지수가 지금 아래쪽으로 내리꽂고 있어가지고 일단 정리하겠습니다. 요즘 지수빨이 너무 안 받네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수만 했다 하면 지수 따라서 같이 내리고 절반 정리. 지수가 안 좋아서 전량 정리하려고 합니다. 팔백 원 깨질 때 정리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한국타이어 전량 정리했습니다. 지금 한국타이어랑 한섬이도 같이 보고 있었는데 매수세 들어와가지고 진입했고요.
매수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칠백팔십만 원 진입했습니다. 지금 신고가 부근이라 충분히 갈, 예, 한섬이가 지금 신고가까지 지금 갔으면 하는데 힘이 없어가지고 일단 비중을 줄이면서 가겠습니다.
주문 접수 완료. 매도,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절반 정리했고요. 펄어비스는 아주 어제 금요일처럼 계속 그 자리네요. 제가 털린 거죠, 아침에. 이래서 지금 비중을 줄인 거예요, 한섬을. 거래량이 지금 너무 안 나오고 있어가지고 신고가 근처라 한번 뚫을만 한데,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네, 한섬 전량 정리했습니다. 절반만 정리됐네요. 나머지 절반도 거래량이 너무 없기 때문에 더 지켜보려면 지켜볼 수 있는데 비중을 줄여놓은 상태라 또 매도 물량 이렇게 나오죠. 일단 오늘 아침부터 꼬인 매매라 손실을 최소화하도록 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한섬 정리했습니다.
지금 휴비츠라는 종목을 계속 보고 있는데 일단 매수 체결 됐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팔천백이십 원 지켜보겠습니다. 네, 휴비츠가 지금 다행히 예상대로 슈팅이 나오고 있고요.
매도 주문이 체결, 매도 주, 매, 매도 주문이, 매도, 매, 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적당히 먹으면서 정리하겠습니다. 일단 절반 팔았고요. 아, 더 못 가네요. 삼십 원에라도 정리하겠습니다.
매도 주문이 체결되었습니다.
한 번에 정리하는 게 나을 뻔했죠. 네, 휴비츠 전량 정리했습니다. 네, 마지막에 휴비츠를 한 번 더 매수했다가 본전 손절했고요. 오늘 매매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참 힘든 매매였습니다. 내일은 빈 가방으로 확실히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